허리를 바로 세우고 가슴을 당당하게 펴자. 안녕하세요. 허세가펴 아함입니다. 허리를 바로 세우고 가슴을 당당하게 펴면 건강해진다는 간단한 원리에서 출발한 운동이 몸펴기 생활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운동입니다. 배우셔서 가족과 또한 이웃과 함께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몸펴기 생활운동의 기본 운동 중에 하나인 온몸펴기를 배워볼 텐데요. 온몸펴기는 온몸을 펴주어서 생활 속에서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는 운동입니다. 자, 온몸펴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섭니다. 양손은 뒤에서 깍지를 낀 후 양팔은 최대한 폅니다. 그리고 이를 악다물고 고개를 최대한 뒤로 젖힌 상태에서 서 있습니다. 십 분 정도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양팔을 완전히 뒤로 넘어간 말린 어깨와 가슴을 펴주는 데 상당한 도움이 되고요. 고개를 뒤로 완전히 젖힌 거는 예, 뒷목과 또한 목주름, 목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온몸펴기를 배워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온몸펴기는 굽어있던 온몸을 펴주고 스스로 바른 자세를 익히는 운동입니다. 온몸펴기를 통해서 생활 속에서 바른 자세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신청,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